음식 궁합 부추와 된장을 함께 먹으면 부추와 된장은 서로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해주며 맛과 향을 더욱 좋게 만들어주는 음식 궁합입니다. 일. 된장의 나트륨 배출. 부추에 함유된 칼륨은 된장의 나트륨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된장은 나트륨 함량이 높아 고혈압 등의 질환을 유발할 수 있는데 부추와 함께 섭취하면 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 소화 촉진. 부추의 아릴 성분은 소화를 촉진하고 장을 튼튼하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된장의 발효 과정에서 생성된 유산균은 소화를 돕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삼. 항산화 작용. 부추와 된장에는 항산화 작용을 하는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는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의 노화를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사. 항암 효과. 부추와 된장은 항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부추의 알리신 성분과 된장의 사포닌 성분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위와 같이 부추와 된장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입니다. 하지만 과다 섭취할 경우 소화불량, 설사 등의 부작용이 있을 수 있으므로 적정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추와 된장 섭취 방법. 부추와 된장을 함께 섭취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부추된장국. 부추와 된장을 함께 끓여 만든 국으로 부추의 향과 된장의 맛이 어우러져 맛이 좋습니다. 부추된장찌개. 부추와 된장을 함께 끓여 만든 찌개로 부추의 향과 된장의 맛이 어우러져 맛이 좋습니다. 부추된장 무침. 부추와 된장을 함께 무친 무침으로 부추의 향과 된장의 맛이 어우러져 맛이 좋습니다. 부추된장볶음밥. 부추와 된장을 함께 볶아 만든 볶음밥으로 부추의 향과 된장의 맛이 어우러져 맛이 좋습니다. 위와 같은 방법으로 부추와 된장을 함께 섭취하면 서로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해주며 맛과 향을 더욱 좋게 만들어줍니다. 전문의와 상담하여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식단을 짜는 것이 좋습니다. 약은 약사에게.